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승호입니다. 오늘은 재무상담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요즘엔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런데 이분들의 재테크 고민의 핵심은 뭐냐면은 이 소득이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죠. 평균적으로는 직장인보다 많이 버는 것도 같은데 나중에 이제 결과를 놓고 보면은 돈이 많이 안 모여 있다. 이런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만나뵀던 이 의뢰인 역시 가장 큰 고민은 이렇게 고정적으로 뭔가 저축을 하는 게 두렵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예전에 이제 적금을 했는데 이게 소득이 매달 이제 좀 달라지다 보니까 이 적금을 유지 못하고 해지를 했던 경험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냥 파킹 통장에 돈을 계속 모아두는 이러한 방식으로 재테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굉장히 좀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고민 때문에 저를 찾아주셨던 분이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의뢰인을 위한 솔루션을 좀 요약을 해드리면, 재테크를 할 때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은 수익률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하지만 돈을 모아가는 이 과정에서는 수익률보다 저축량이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의뢰인을 만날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인데요. 매달 100만 원씩 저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자는 3% 주는 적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 달 저축 금액을 3만 원 더 늘리는 대신에 이자는 2%밖에 안 주는 적금에 가입을 했을 때 과연 1년이 지났을 때 모이는 돈의 크기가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얘는 1216만 원을 수령하게 될 거고, 얘는 1247만 원을 수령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한 달에 3만 원 더 저축을 한 게 이자는 더 낮았지만 30만 원의 돈을 더 모으게 하는 그런 결과를 낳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 30만 원의 차이를 극복을 하려면은 이자 혹은 수익률이 몇 퍼센트로 높아져야 되느냐? 무려 이 수익률이 8.5%로 늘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의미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위험이라는 걸 감수하잖아요. 이 8% 수익률을 얻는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원금 손실을 잃을 각오를 하고 투자를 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그마저도 확실하지는 않죠. 8%의 수익률을 얻을 수도 있지만 손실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달에 3만 원 더 저축을 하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커피 6잔 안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쉽고 결과가 확정적인 재테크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일단 뒤로 제껴두고 더 불확실하고 위험한 방법으로 재테크를 하려고 노력을 여기다가 이제 쏟아붓는 거죠. 어떻게 하면 수익률을 막 올릴까? 이 고민하는 시간에 차라리 어떻게 하면은 내가 커피 한 잔을 덜 먹을까? 이 고민을 하는 게 방법도 쉽고, 왜냐면은 그냥 참으면 되잖아요. 투자라는 것은 뭐 내가 어떻게 한다라고 해서 반드시 그 결과를 얻을 수는 없지만, 절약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되는 거니까. 물론 잘 안 되는 거 저도 압니다. 근데 어찌됐든 돈을 모으는 과정에 있어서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다? 수익률이 아니고 저축량이다. 이거를 먼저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의뢰인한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특히나 이 소득이 들쑥날쑥한 분들이 저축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최고 소득일 때 기준으로 소비는 맞춰지고 저축량은 최저 소득일 때 기준으로 저축량이 맞춰져요. 그러니까는 이제 돈이 안 모이는 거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물가 상승률과 계속적으로 소비를 해야 되는 항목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소득이 어지간히 빠른 속도로 높아지지 않는 이상은 소득 증가분이 저축 증가분으로 이어지는 케이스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결국에는 이 소비 통제를 하지 못해서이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잡고 가야지 돈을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률과 저축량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먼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루션 두 번째 키워드는 뭐냐면은 적금과 예금이 있을 때 예금을 활용을 하셔라. 적금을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매달 예금을 가입을 하시라고 많이 조언을 드립니다. 내가 만약에 이번 달에 100만 원의 잉여자금이 생겼다. 그러면은 100만 원 예금에 가입을 하고, 다음 달에는 200이 생겼다. 200 예금을 가입을 하고, 다음 달에는 뭐 50만 원밖에 안 됐다. 100만 원 미만의 예금은 잘 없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한 템포 쉬면서 파킹 통장에 넣어두고 그 다음 달에 모인 돈과 합쳐서 또 예금에 넣어놓고, 물론 예금의 이자는 적금의 이자보다 낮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돈을 예금을 통해서 가둬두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적금보다 예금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사업을 하시거나 이제 프리랜서인 분들은 이 의뢰인이 고민을 했던 것처럼 어떤 리스크가 있냐면은 적금 100만 원짜리를 가입을 했을 때 이거를 유지 못할 가능성이 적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이 적금을 유지하겠다고 100을 벌고 200을 벌었을 때 3, 4월에 내가 소득을 적은 거를 대비를 해서 적금을 유지하겠다고 100만 원을 뒤로 빼놓고 또 파킹 통장에 보관했다가 3, 4월에 적금 불입할 돈이 안 생기면은 이 돈을 가지고 또 적금을 불입을 한다? 이건 완전 효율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찌됐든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돈을 모으는 과정에 있어서는 불필요한 소비를 하나 두 개 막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예금에 이제 돈을 가입을 함으로써 일단은 예금은 묶어두면은 적어도 뭐 6개월 1년 동안은 돈을 찾기가 번거롭잖아요. 내가 굳이 예금에 있는 돈 빼가지고 외식을 하려고 하지는 않잖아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돈을 좀 묶어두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테크에 큰 효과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매달 적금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그냥 매달 매달 예금에 가입을 하셔라. 그럼 내년이 됐을 때 또 예금 만기가 돌아오고 그 돈을 가지고 또 예금 가입을 하고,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풍차 돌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예금을 강조하는 이유는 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 수익률보다는 소비 통제가 훨씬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이 예금을 통해서 소비 통제를 하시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 어떤 분들은 내가 소득이 막 이렇게 출렁출렁 하니까는 요 평균에 맞춰서 내가 적금에 가입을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이론적으로는 그럴싸해 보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남는 달에 또 돈을 쟁겨뒀다가 부족한 달에 이렇게 채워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 또 돈이 제대로 굴러가지 못하는 이 비효율의 함정에 이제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은 사실 그다지 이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달 그달 예금에 가입을 하셔라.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키워드는 뭐냐면은 투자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투자를 안 할 수는 없는데, 그럼 내가 주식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ETF로 할 것이냐, 뭘로 해야 되겠어요? 첫걸음은 ETF가 저는 훨씬 더 이제 좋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절세 계좌를 이용을 할 수가 있죠. 뭐 ISA라든지 뭐 연금 계좌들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함으로써 절세 혜택을 얻을 수가 있고, 또 최근에는 이 주식 투자를 국내가 아니라 이제 해외 투자 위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더더욱 절세 효과가 이제 강조가 되거든요. 근데 이 다이렉트로 이제 주식을 투자하면은 국내 주식은 비과세지만 지금까지는 국내 주식 투자를 통해서 얻은 성과가 미국에 비해서 너무 저조하다라는 게 이제 문제고, 그렇다라고 해서 내가 미국 주식을 다이렉트로 투자를 한다, 언젠가는 그런 투자도 필요하겠지만 이 절세 계좌를 건너뛰고 다이렉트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한다라는 게 사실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니죠. 왜냐하면 양도소득세 부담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ETF를 활용을 해서 이 절세 계좌를 먼저 채우시는 걸 추천을 드렸었고, 이것도 방법 똑같아요. 내가 이번 달에 좀 돈 많이 벌어서 200만 원의 이제 저축 여력이 생겼어요. 그러면 150만 원 예금 가입을 하고 50만 원은 뭐 ISA나 연금 계좌에 ETF로 그냥 그때그때 이제 이렇게 매수하는 거죠. 뭐 얘네들은 계좌 특성상 뭔가 보험처럼 꾸준히 납부를 하지 않으면 뭐 계좌가 사라진다거나 혹은 뭐 원금 손실이 있다거나 이런 페널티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비정기적으로도 얼마든지 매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사업 소득이 이제 불안정한 프리랜서나 사업가분들이 핸들링을 다루기에는 훨씬 더 편한 금융 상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돈을 모을 때 사람들이 계획을 안 세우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돈을 벌어서 할 일이 있잖아요. 내가 뭐 결혼도 해야 되고 집도 사야 되고 노후자금도 마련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냥 이거를 뭉퉁그려서 매달 남는 돈을 재테크를 한다? 이건 사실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죠. 왜냐면 그렇게 수익률에 포커스를 맞춰서 매달 주식 투자를 하다가 갑자기 내가 다음 달에 집을 사야 돼. 하필이면 금융위기가 와버렸어요. 그러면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이제 빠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돈을 모을 때는 가장 먼저 사실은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목표를 먼저 세우는 거고, 이 목적별로 포트폴리오가 다 달라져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결혼 자금이다. 얘는 뭐 기간을 5년으로 잡고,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짜야겠죠. 왜냐? 결혼이라는 것은 5년 이내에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영원히 못할 수도 있겠죠. 그만큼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요.
투자를 할 때 변수가 많으면 안 되거든요. 그 변수라는 건 뭐냐면은 인출 변수예요. 이 주식이 고스란히 부동산처럼 10년, 20년 계속 묵혀서 굴러가야 되는데 그 어떠한 재무적인 이슈 때문에 인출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빠지는 거 이 자체가 안 좋은 건데, 결혼이라는 재무 목표는 그런 변수가 너무 많아요. 설령 이 목표 기간을 10년으로 잡았다 하더라도 투자 자산을 여기에 적극적으로 넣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주택도 사실은 장기 목표거든요. 10년 이상의 장기 목표일 수 있죠. 그렇지만 이 내 집 마련을 하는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돈을 이렇게 기 모으듯이 딱 모았다가 이렇게 한 방에 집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거의 없죠. 중간 과정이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월세 보증금, 그 돈 마련해야 되고, 그 다음엔 전세 보증금, 그 다음이 이제 내 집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보증금으로도 돈이 계속해서 이제 투입이 되죠. 그러니까는 이 돈이 내 집을 매수하는 그 순간까지 금융자산에 이렇게 고스란히 남아있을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택마련자금도 사실은 투자자산을 막 적극적으로 넣기에는 상당히 부담되는 재무 목표입니다. 그럼 유일하게 하나가 남죠. 노후자금. 얘는 죽었다 깨나도 30살인 분들은 최소 20년, 길게는 30년 동안 이 은퇴라는 변수가 생기지 않죠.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은 최소 20년, 30년 동안 고스란히 이 주식형 자산에 돈을 넣어서 그 기간 동안에 묵혀둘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앞에 목표와는 반대로 안전자산의 투입이 필요 없죠. 얘는 무조건 공격적으로 계속 매달 매달 돈이 생기면은 애플 주식 사고 뭐 나스닥 사고 S&P 500 사고 계속적으로 이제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목표별로 이 포트폴리오라는 것이 다 달라져야 돼요. 기간과 어떤 목표의 특징에 따라서 저는 이것을 핵심으로 두고 자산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재무상담 사례 중에 하나로 프리랜서분의 재테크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조금 한 단계 발전하면 예금에서 이제 채권 투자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ETF 투자에서 직접 투자로도 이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핵심은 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는 수익률보다는 저축량이다. 그리고 저축량을 늘리려면은 첫 번째는 절약이고요. 두 번째는 투자비죠. 그래서 이 핵심을 잊지 말고 재테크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렇게 다들 수익률에 목을 매는 것 같아요. 근데 수익률이라는 것은 어쨌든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은 소위 돈으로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돈이 없을 때는 수익률이 아무리 높아봤자 종잣돈 사이즈가 푼돈일 때는 그게 크게 의미가 없고요. 제가 얼마 전에 리플 영상 올렸잖아요. 그거 한번 보세요. 수익률이 1000%가 넘게 났지만 재테크 핵심은 종잣돈의 이제 사이즈거든요. 이 사이즈 싸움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수익률이에요. 그리고 종잣돈이 최소한 이제 억 단위로 가야 이 수익률의 의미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어쨌든 좀 절제를 하든 아니면 뭐 투잡 쓰리잡을 통해서 돈을 더 벌어서 저축량을 늘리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이다. 그래서 이번 의뢰인에게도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 포트폴리오를 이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사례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